저 출렁이는 뱃살을 잡고도 저렇게 잘 뛰어다니는 게, 저 폴짝폴짝 뛰어다니는 게 난 너무 신기하다 이거지. 너무 신기하다 이거지. 재주다 그것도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참말로 진짜. 방 엉망인 거는 다 나왔으니까 뭐. 애기 있는 집 다 그렇지 뭐. <laughs> 이젠 창피하지도 않다 야. <laughs> 지 또 떨어뜨렸어? 자. 아이고 그놈의 쥐가 뭔지 아주 그냥 지금 쥐랄 발광을 하시는 <laughs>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. 저 종이 당분간 안 치워주려고요. 그냥 삐대고 놀라고 하죠 뭐. 좀만 더 갖고 놀다가 어차피 버려야 돼서 그냥 버리기 좀 아까워가지고. 응? 아니, 지랄 발광 아니고 지랄 발광. <laughs> 저거 지었는데 끈 다 풀린 거거든요. <laughs> 쟤만 가지고 놀면은 첫날부터 아주 밤을 새더니만 자기 또 애착하는 공간에 저거 막 숨겨놨다가 아유 진짜 못 봐줘 못 봐줘. 아나 아나 여기 여기. 자기 거라고 또 어찌나 챙기는지. 아이고 참말로. 참. 야 못 봐 죽었다 야. 그리고 <laughs> 회사에서 방석 안 쓰는 거 갖고 왔거든요. 애착 방석이 된 거예요. 제가 거기 좀 앉아있으면 와가지고 자기 거라고 비키라고 막 이러면서 자기가 거기 누워. <laughs> 계속 누워있다가도 제가 이렇게 눕잖아요. 눕거나 앉으면은 자기 거라고 나오라고 막 그래요. 너무 웃겨 얘. 아 진짜. <laughs> 진짜 웃겨.
여기 지금 밟고 있잖아요. 지 잡았다 이거야. 이거 지금 보면은 밟고 있어요 지금. 이쪽에서 볼까? 이쪽에서 볼까? 여기 지금 꾹 누르고 있잖아요. <laughs> 진짜 웃겨. 잠깐 쉬고 있는 거야. 숨을.